티케이에서 바라보는 정치, 티케이가 바라는 정치, 대구 경북의 다양한 목소리를 펼치는 티케이광장의 결투입니다. 정치와 지역 현안을 정조준하는 두 분이죠. 정해용 국민의힘 당대표 특별보좌역, 민주당 대구시당 강민구 위원장 두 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대구 민주당의 발전은 대구 발전으로 이어집니다. 강민구입니다.
네, 전국적으로 집중호우 피해가 큽니다. 특히나 우리 지역, 경북 북부 지역에 많은 인명피해가 나서 마음이 무거운데요. 자, 이번에 드러난 정부와 지자체의 대응 어떻게 보시는지요?
어, 참, 뭐, 마음이 무겁습니다.
마음이 무거우신. 네.
그 우리 경북에서만 봉화, 예천, 뭐 영주에서 어, 산사태로 인해서 뭐 열아홉 분이 돌아가시고 아직 실종자를 여덟 명을 못 찾아서 지금 애타게 찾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네. 네.
어, 특히 충북 오송에서는 지하차도 침수로 인해서 오늘까지 이제 열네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아마 특히 이런 지하차도 사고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도에 부산에서 엄청난 피해를 봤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경험까지 해봤는데도 교통 통제가 부실 대응했다 이런 걸 보면 예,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거의 똑같은 인자라고 봐야겠죠. 네네네.
네.
예, 먼저 그 사망자 그리고 가족에게 명복과 위로를 전하고 피해자에게는 힘내시라고 말씀드리고 수해 복구 힘쓰시는 공무원과 국군 장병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경북만 이야기해도 지금 금방 말했는 것처럼 십구 명의 부상자도 십칠 명, 이재민이 일천여 명, 농가 침수 피해가 삼천여 곳이거든요.
아, 인명피해가 엄청나죠. 네. 네.
아, 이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어, 우리 대단히 유감이지만 우리 홍준표 시장께서는 또 십오일 날 토요일 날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두 시까지 팔공씨씨에서 골프를 쳤다고 하니까 더 마음이 무거워요.
그때가 이미, 음, 그때가 이미 좀 피해가 발생했을 상황이죠.
아, 대구는 실질적으로 피해가 당시에는 없었는 듯한데요. 하지만 광역단체장께서 전국이 이렇게 홍수 경보까지 내려있는 상황이었으면 당연히 그 재난, 대구 재난본부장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현 위치에 자리하시면서 그 피해가 없는지를 면밀히 살펴야 되는 직분인데 그걸 망각하신 것 같아요.
음.
안타깝습니다.
네, 이제 여야 지도부가 수해 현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또 주목할 만한 부분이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예천을 찾지 않았습니까?
네.
피해 상황도 직접 보고 주민들과 얘기 나누는 모습이 이제 많은 분들께 목격이 됐고 또 저희가 뉴스를 통해서도 만나봤는데요. 이게 어떤 식으로 반영이 될까요? 대통령이 직접 이제 찾아왔다는 게.
어, 뭐 아무래도 이게 그만큼 사안이 심각하고 또 엄청난 피해를 겪었기 때문에 이제 경북과 경북 북부와 이제 충북 지역에는 어, 특별 재난 지역이 뭐 신속하게 어, 선포가 되고 어, 뭐 조속한 이제 복구를 위한 인력 지원, 또 실종자 수색을 위한 지원 등 뭐 많은 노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저도 과거에 이제 이천이 년도에 뭐 집에서 태풍 매미 때 피해를 당해봤는데 어, 주택이 반 침수가 되고 가구 쓸 거 아무것도 없는데도 실제로 뭐 여러 가지 지원이 된다고 말은 하지만 아, 생각보다 턱없는 지원들이 오히려 마음을 상하게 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그리고 어, 지금 이 비가 지금 이번 주말, 다음 주 초까지 계속 이어지니까 어, 이분들이 이제 복구, 그러니까 침수된 집을 빨리 복구를 해야 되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지자체와 정부의 이제 세심한 배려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 이어지죠. 네. 네. 어, 정책이 막상 뚜껑을 열어봤을 때 지원 정책이 뚜껑을 열어봤을 때는 실제로 쓸모가 없는, 그러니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없는 정책이 많았다는 말씀이시죠?
네. 예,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는 뭐 이번만큼은 실질적인 지원이 될 수 있도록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어, 이 말씀 올리기 전에 먼저 그 윤석열 대통령과 대통령실에 대한 좀 이렇게 안 좋은 소리 한번 하고 넘어가야 되겠어요.
네.
어, 대통령이 서울을 간다 해도 상황을 크게 바꿀 수 없는 입장 이렇게 대통령실에서 했는데요. 정말 말 그렇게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상황을 바꿀 수 없으면 가만히 있어라 이 말하고 거의 비슷하게 들리는데 현장에 답이 있단 말이 있는데 현장에 가봐야 어떤 추가 조치를 할란지 여러 가지 생각이 나지 않, 않지 않습니까? 밑에서 알아서 다 할 것 같으면 대통령 왜 있어요? 그 뭐 우크라이나에 갔으면 그 간 거는 나는 뭐 크게 뭐 개의치 않지만 상황을 크게 바꿀 수 없는 입장이잖아요.
네.
그런 논지라면.
그러니까 청와대 해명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예, 해명이 아주 부적절했다 싶고 특별재난지역은 금방 그 정해용 부시장께서 하신 말씀처럼 여러 가지 또 재난지원지역 선포는 재정력 지수의 국고지원액 이 점 오 배 등등 뭐 이런 등등이 있는데 아 이게 쉽지 않습니다.
네네.
하여튼 아니 재난지원금 지원, 국세 납부 유예, 지방세 감면 그리고 뭐 십팔 개 혜택이 있고 거기 건강보험, 전기, 통신, 도시가스요금 감면 열두 개 혜택이 있는데 이것이 사실 피해받은 입장에서 보면 크지 않다는 거죠.
어, 선포가 쉽지 않다는 말씀이신가요? 빠른 선포가? 네. 네네. 네. 아, 네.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실질적인 대책이 좀 적다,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되더라도 이 말씀이신 거예요?
예, 소상공인한테도 뭐 삼백만 원 주고 주택이 전파된 경우는 뭐 이천에서 삼천육백, 반파된 경우는 천에서 천팔백, 침수 피해를 입은 주택 수리 지원금 지급, 농작물 가축 수산생물 피해가 포함되는 등등이 말은 이렇게 있는데 좀 많이 뭐 현장에서는 부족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네.
현실에 맞닥뜨려 보면 실제로 이제 우리 강민구 위원장님 말씀처럼 뭐 저도 경험을 해보니까 아, 턱없이 부족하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 피해를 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로 우리가 이제 정부로부터 케어를 받고 있는 게 맞느냐라는 그런 걸 자주 당했죠.
아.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어, 이번만큼은 우리 정말 이 피해를 입은 분들에게 제대로 된 피해 보상과 복구 지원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된다. 뭐 그렇게 또 저희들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도 이번에 이제 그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되면 이제 뭐 전기세 같은 것도 감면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제가 접했어요. 그런데 지금 전기가 안 들어온 곳도 있거든요. 아직까지. 그만큼 복구 작업이 더딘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일단 예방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위험에 요거 안내 하나 드리고 싶어요.
네.
폭우 등으로 위험에 처하시면 대구시 재난상황실이 팔공삼 사일일구예요.
네.
이렇게 직접 전화해서 적절하게 문의할 건 문의도 하고,
뭐 그거 아니고 또 대구는 이제 일이공 콜센터로 전화하시면
그렇죠.
아, 일이공 하셔도
네.
바로 바로 하셔도 됩니다.
되고.
아, 네. 이게 재난 상황실로 연락을 하셔가지고 적절한 조치를 받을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많이 드릴 수 있으려는 손길이 있으니까요.
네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재해 발생이 많은 게 이제 하천 쪽에 지방 하천 정비 문제로 놓고 비판의 목소리가 지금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과거에는 행안부 소관이었는데 이제는 지자체로 넘어왔습니다. 이게 근데 현재 허점이 많다, 유기적으로 잘 안 돌아간다 이런 얘기가 많거든요. 이 문제 좀 얘기해 볼까요?
어, 이건 뭐 사실 이천 하천 쪽은 이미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아마 지방 사업으로 이양을 하면서 이제 한시적으로 한 삼 년 정도 그 예산을 국비 예산을 지원해주고 그 이후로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지자체가 직접 관리를 하는데 어, 실제로 뭐 예를 들어서 대구 신천 같은 경우에도 어, 지방 하천입니다만 그동안 약 한 칠, 팔 년 동안 한 십억, 아, 천억 가까운 돈으로 이제 정비 사업들을 다 했습니다.
하천변. 네. 네. 네네. 지자체가.
근데 어, 이런 예처럼 만약에 대구시가 지금 상황에서 천억을 투자해 가지고 신천을 저렇게 안전사업을 하라.
네.
그러니까 백 년 단위 설계로 안전사업을 다시 이 설계를 해서 공사를 하라.
네.
이렇게 하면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아, 지자체가 이미 이뤄낸 후에는요.
네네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대부분 뭐 지자체가 마찬가지고 특히 이 도 단위에서는 지방하천만 해도 뭐 수천 킬로미터입니다.
음. 네.
그리고 소하천, 그러니까 어, 기초지방자치단체가 관리하는 소하천까지 합치면은 뭐 각 지자체마다 뭐 수천 킬로, 뭐 만 킬로, 만 킬로 이상 되는 구간을 담당을 해야 돼요.
그쵸.
그래서 사실 이게 지방으로 이전돼, 이양이 되면 좋은 점은 어, 인구가 밀집 지역에는 이제 공원도 만들어 드리고 뭐 많은 이제 이 편의 사업을 할 수 있어서 좋은데 이 안전 부분에 대해서는 소홀할 수밖에 없죠.
음, 네. 네.
그리고 그 긴 구간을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 하는 부분에서 어, 지방자치단체가 이걸 어, 직접 국비 예산 없이 손을 대기에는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네. 어.
조금 그 설명을 더 드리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 국가하천은 길이 대비 제방 정비 완료 비율이 구십오 퍼센트인데 지방하천은 칠십칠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네. 어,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런데 우리 대구 같은 경우는 국가하천 같으면은 낙동강, 금호강이 국가하천이고 지방하천은 신천, 숙천, 합인천, 오목천, 남천, 욱수천, 매호천 이런 게 지방하천이에요.
네.
그러면 이 나머지는 지방하천은 다 대구시가 방금 그 정해용 부시장 말씀처럼 부담해야 되잖아요.
책임을 지고, 네.
근데 홍수 피해 대부분은 국가하천보다는 지방하천 그리고 지류, 지천에서 다 터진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 비용 부담을 지방정부에 다 맡긴다는 거는 문제가 있는데 지금 현, 어, 정부가 긴축 재정을 천명하고 있고 그래서 기재부가 국비를 지원해 지방하천을 정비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표시를 하고 있는데 아, 저는 이런 사고가 났으니까 홍수 피해는 국민의 생명과 관련된 문제라서 국가는 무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네. 음, 네.
국가 지원 지방 하천제도 도입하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
국비가 더 포, 더 투입돼야 된다?
예, 국비 많이 지원돼야 됩니다. 이 부분.
예, 이 사업 관련해서 이미 이제 아, 이천이십 년도 전부터 시도지사 협의회 또 시도지사님들이 계속해서 정부에다가 뭐 이거 지난 정부입니다만 계속해서 어, 이 부분만큼은 이 지방자치단체가 다 감당이 안 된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거 국비 지원을 해줘야 된다. 또 지방하천도 어, 국가가 지원할 수 있, 있도록 법안도 지금 뭐 어, 하천법 개정 법안을 이미, 예, 임이자 의원께서 이제 발의를 해놓은 상태고, 그래서 그런 것처럼 이게 이 계속해서 지적이 돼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 이런 문제, 미호천 같이 이제 범람하는 문제 속수무책으로 당했고요.
하천법이요? 네. 음. 네.
뭐 벌써 작년에 이제 포항 같은 경우에도 또 뭐 큰 피해를 입었지 않습니까?
아, 인명 피해가 많았죠.
그래서 이게 뭐 처음 있는 일도 아니고 지속적으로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뭐 발생했을 당시에만 이런 이제 토론이라든가 뭐, 뭐 대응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끝나고 나면 사실 뭐 미적미적 법안 발의도 미적미적해지고 사실 그 법안 발의 작년부터 시작됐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되고 있고요.
법안 발의도 좀 늦은 편이고요. 네. 네.
그래서 좀 답답합니다.
지금 맞아요. 환경부에서도 정부가 지방 하천에 대해서 국고를 투입해가지고 지방 제방 정비를 하는 안전 조치를 하자. 이, 이게 국가 지원 지방 하천 제도거든요.
네.
이걸 도입하자 하는데 계속 돈 쥐고 있는 기획재정부가 이게 자꾸 지방 재정을 자꾸 지원해서 국가가 다 해주면 되냐고 부정적이라는 거죠.
아. 어.
이거를 좀 이 전향적으로 계속 이렇게 엄청난 큰 피해가 오잖아요. 지금 생명이 앗아가고.
음.
그래서 좀 전향적으로 생각해서 적극 도입을 이참 예.
긴축 기조가 좀 문제다. 아.
기재부가 돈 안 쓸라 그래요.
뭐 자꾸 이제 그걸, 그걸 자꾸 선으로 자꾸 이야기 제가 하기 싫어서 안 하는데 사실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이미 이제 지방하천 정비 사업 관련해서 이게 지방으로 다 이양을 했어요.
돈 주머니 들고 있다고.
이건 뭐냐면 각 지자체가 이 사업, 이, 이 정부가 직접 관리하니까 운영하고 이 개선하는 사업을 하는데 너무 어렵다. 사실 뭐, 어, 하천 옆에다가 뭐 저기 체육시설도 만들고 하고 싶은데 하기 힘들다. 이거 우리한테 달라 이렇게 해서 이제 가져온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뭐 그때 당시 이천이십 년 당시에 이렇게 이 국가 사업에서 지방 사업을 다 이양을 했어요. 이제 그때 잘 만들어 가지고 이제 이 예산을 좀 더 어떻게 투입할 거냐에 대한 운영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되는데 그냥 사업만 지방 사업을 이양을 해버리고 사실 연간 한 일조 원 정도 되는 그 환경부에다가 정비 예산을 매년 투입이 돼 왔거든요.
잘 운영할 것이냐에 대한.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앞으로 이제 이런 사건들을 계기로 좀 더 면밀하게 국가가 좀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가야 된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기후변화가 굉장히 급변하고 있거든요. 또 윤 대통령도 언급을 한 바가 있기 때문에 정치권에서 좀 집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지난주 국민의힘 윤재옥 원내대표가 취임 백 일을 맞았습니다. 선거법 처리, 국회 현안, 뭐 티케이 공천 물갈이 이론까지 여러 가지 입장을 밝혔는데 백 일 평가 두 분 한번 해볼까요?
뭐 저는 지난 사월 달에 이제 뭐 안 되시겠다.
윤 대표에 대한 평가.
우리 뭐 영남 후보 뭐 이렇게 해서 논란이 있었지만 아마 당선되셨으면 좋겠다 했고, 어, 그동안 뭐 대체로 무난히 잘 하셨다는 평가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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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다만 이제 앞으로 걱정되는 거는 이제 이십일 대 마지막 국회를 앞두고 이 노란봉투법 또 뭐 민주당의 마지막 공세를 어떻게 넘어가느냐, 이게 이제 어, 원내대표로서 이제 최고의 최대 과제가 남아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내년도 선거 관련해서 선거법 처리를 어, 슬기롭게 잘 만들고 하는 것이 아마 오늘 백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본인에 대한 원내대표의 업적으로서의 평가는 좀 더 어, 미루어서 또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예, 백 일째 의회 정치 복원 내 걸었지만 나아진 게 없어가지고 부끄럽고 답답하다.
네. 음.
아주 맞는 말씀하셨고 국민의 눈높이 영 못 맞추고 있다. 그래서 정치한다고 자기가 하는 일 떳떳하게 말하기 어려울 정도다. 이 말까지는 제가 동의를 하고 맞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런데 또다시 정쟁으로 양평 고속도로 대통령 가족에 대해서 집요한 공격만 있다 이러는데 양평에 선산이 있고 선대에서 땅이 있었다는 이유인데 그거 아니에요. 그 양평 그 종점 강상면에는 제가 저번에도 와서는 이십구 필지 중에 상속받은 것도 있지만 이천오 년에서 이천칠 년까지 아홉 개 필지를 매입했고 그 대통령 장모.
그 원내대표 평가를 좀 해주시죠.
아, 예, 예, 그렇죠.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팩트를 이야기를 안 하시니까 십육 년에서 십구 에서 열 개 필지를 또 가족에서 동생이 매입했는데 의회 정치 복원하겠다 하시면서 제가 생각할 때는 용산 눈치만 보신다.
국민 눈높이에 맞는 정치 하겠다 하면서 국민 여론에는 눈 감고 계신 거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 삼 년 전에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절대 반대한다고 해놓고 지금은 백팔십 도 입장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제부터라도 의회 정치 복원하시고 국민 눈높이에 맞는 정치에 진짜 온 전력을 다해 주실 것을
네.
뭐
당부 말씀드립니다.
음.
백팔십 석 가진 분께서 잘 도와주시면 <laughs> 뭐 많이 탈당하셨네요.
백육십팔 석이라요. <laughs>
<laughs> 예, 하여튼 잘 도와주시면은 아마 우리 지역 출신 윤재옥 대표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 또 백 일밖에 안 됐으니까요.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티케이광장의 결투에서는요. 집중호우로 인한 정치권의 대책 마련 이야기부터 원내대표 취임 백 일을 맞은 윤재옥 의원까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티케이광장의 결투, 민주당 대구시당 강민구 위원장, 국민의힘 정해용 당대표 특별보좌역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